여러분 안녕하세요. 함쌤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이천 땅을 10년 전에 평당 30만원에 지분으로 100평 사신 분이 있습니다. 아, 내가 기획부동산에 당한 건 아닌지 잘못 산 건 아닌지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이 한번 봐줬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한번 봐드리겠다고 했고요. 제가 토지 입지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라고 항상 말씀드렸죠. 지도라든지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 그 다음에 가격 비교 사이트를 통해서 한번 간단하게 보는 방법을 계속 알려드리는데, 여러분들 그런 식으로 많이 이렇게 입지를 보는 거를 연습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자, 경기도 이천 땅 10여 년 전이면은 글쎄요, 조금은 많이 저렴했던 시절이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됐을까요? 지금은 경기도 이천 전철도 들어가고 또 반도체도 자리 잡고 있으면서 지금은 쉽게 갖기 힘든 땅이 벌써 되어버렸는데요. 향후는 어떨지 현재 상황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입지 분석을 하기 위해서 저는 지도 활용을 많이 하죠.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추천을 드리는데요. 요즘 뭐 네이버 지도랑 카카오맵 너무 잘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가격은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보시면 좀 쉽고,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을 위해서 토지 이음도 활용하지만은 저는 밸류맵이란 사이트를 또 요새 많이 좀 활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입지 분석할 때 제일 처음으로 보기 쉬운 거는요, 그 입지를 쳐봤을 때 지도에서 주변에 어떤 것들이 자리 잡고 있는지가 가장 맨 처음 살펴볼 일입니다. 그래야지 이 땅이 나중에라도 어떻게 활용될 수 있고 주변에 영향을 많이 받는 게 땅이기 때문에 그거부터 살펴보셔야 됩니다. 우선 경기도 이천시 대포동을 지도에서 쳐봤더니 요 호법 JC 주변에 있는 땅이었습니다. 네, 호법 JC는 영동고속도로와 중부고속도로가 만나는 점이고요. 주변을 살펴보게 되면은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거는요, 대포동 이쪽 근거리에 유명한 SK 하이닉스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SK 하이닉스가 자리 잡고 있고, 그 다음에 수도권 전철 경강선 부발역이 자리 잡고 있고, 이천역이 가는 이 경강선이 지나가는 근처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가까이 가서 또 주변을 보게 되면은요, 뭐 산업단지들이 있고, 뭐 테르메덴이라고 하는 온천 관광지도 있고요, 산업단지, 물류센터 이런 것들이 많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더 자세하게 개별 입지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천시 대포동에 여기에 위치한 생산관리지역 땅 지분 100평인데요. 주변을 한번 더 개별 입지에서 봤더니 뭐 이런 기업들이 들어와 있고, 뭐 쿠팡 물류센터도 들어와 있고, 또 앞에 보면 또 기업체, 물류센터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죠. 마을이 형성돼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또 전원주택, 타운하우스 부지들도 막 들어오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주변으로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와 있다는 걸로 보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한 가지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활용도 방면으로 쓰일 수 있는 땅들이 주변에 많구나 라고 좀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이 주변은 무조건 SK 하이닉스의 영향을 받는다라는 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연 개별 입지는 어떤지 한번 보게 되면은요. 자, 밸류맵이란 곳을 통해서 보면 좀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네, 경기도 이천시 대포동 땅이고요. 전체 면적은 1851제곱미터인데 약 한 600평이 조금 안 되는 곳이고요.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생산관리지역이고 현재 논으로 이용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도로가 안 닿아 있네요. 맹지입니다. 맹지. 그리고 공시지가가 44,000원이기 때문에 평당 가격은 한 13만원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평당가가 13만원이라고 하게 되면은 공시지가가 뭐 그렇게 싼 땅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대충 현재 가격이 평당 20, 30 이상은 충분히 하겠구나라고 예상은 할 수 있겠죠. 그 이상도 될 수 있고요. 그래서 요 밸류맵을 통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물건지 상황을 살펴볼 수 있는 거고요. 뭐 큰 문제 없는 땅입니다. 다만 뭐 맹지라는 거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상황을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이쪽 생산관리지역 땅이라고 했는데요. 그러면 요즘 지도에서는 road view를 통해서 입지 어떻게 생겼는지도 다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아, 도로가 끝까지 다 있질 않네요. 그래서 아마 맹지라고 나와 있는 것 같은데 도로에서 보게 되면은 이쪽, 네, 논이죠? 이쪽 논인 것 같아요. 더 이상 여기서 지금 들어가질 않았는데 현재 뭐 건축 허가라든지 이런 거 내기에는 쉽지는 않은 상황으로 보입니다. 하지만은 주변이 계속해서 많이 것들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도 향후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거고 주변의 압력을 많이 받는 땅이라고 좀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다음으로 현재 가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가격을 살펴보기 위해서 네이버 부동산을 제가 켰는데요. 딱 근처 입지를 봤을 때 여기 땅인데 주변에 땅이 하나 딱 떴습니다. 땅 딱 보면은 네, 같은 생산관리 지역인데요. 평당 103만원입니다. 네, 여기 평당 30만원에 10년 전에 샀다고 했잖아요. 지금 가격이 글쎄요, 여기는 도로가 붙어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전원주택 용지로 정도로 좋은 토지입니다 했을 경우에 도로 지분 6평까지 포함되어 있는데 그래도 현재 가격으로 봤을 때 최소한 5, 60 이상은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 평당 30만원으로 샀을 때에 비해서는 많이 올랐다고 보면 되고요. 아, 내가 큰 평수의 지분으로 사서 혹시 기획부동산 아니냐 했는데 기획부동산 땅은 아예 못 쓰는 땅으로 요새 보기 때문에요. 뭐 사기당했다 이 정도 땅은 아니고요. 그 당시에 약간 뭐 비싸게 주고 샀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고요. 현재 가격도 많이 올라 있습니다. 이 근처는 향후를 더 가치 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충분히 더 오를 여지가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제가 지도를 통해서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자, 여러분, 여기가 이천 하이닉스고 땅이 이 근처 어디쯤이었잖아요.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도를 한번 좀 넓혀봤습니다. 우리가 좀 전에 본 땅 지역이요, 이천 이 지역이고요. 자, 그 다음에 쭉 대각선 아래쪽을 보시면 여기가 평택 고덕이라는 곳입니다. 그리고 중간을 보게 되면 여기가 용인 처인구 쪽 남사읍, 이동읍 이렇게 한번 동그라미를 쳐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 이렇게 원삼면이란 곳이 이렇게 있죠. 제가 표시한 빨간색 원이 어떤 걸까요? 자, 눈치 빠르신 분들은 눈치채셨겠죠? 네, 맞습니다. 요 이천에 SK 하이닉스가 있고요. 평택 고덕에 삼성 반도체가 지금 자리 잡고 있죠. 그 다음에 중간에 용인, 남사읍, 이동읍하고 원삼면에 뭐가 또 생기게 되나요? 우선은 용인 원삼면에 SK 하이닉스가 들어오기로 발표가 돼서 지금 착공을 시작하려고 하고 있죠. 그리고 남사읍, 이동읍 이 근처 뭐가 있죠? 네, 얼마 전에 또 발표가 났죠. 국가 산단을 지정해서 삼성 반도체가 들어오기로 했다는 거. 쭉 이어서 보게 되면은 이 라인이 반도체 거대한 클러스터가 되는 겁니다. 제가 그냥 무작위로 이렇게 노란 벨트로 묶어놨는데요. 이 주변이 하나의 거대한 반도체 클러스터로 묶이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평택, 용인, 이천을 잇는 이 반도체 라인을 통해서 다 연계되겠죠. 교통이 연계되고 주택, 물류센터, 크고 작은 기업들, 그 다음에 근생시설들이 많이 들어서게 될 겁니다. 이 주변으로 해서. 당연히 땅값들 지금도 많이 올랐지만 더 많이 오르게 될 겁니다. 현재 원삼면과 남사읍은 아직 거의 시작도 안 했기 때문에요. 여기 가운데 쪽이 크게 개발이 되면서 주변으로 팽창되면서 가격까지 많이 오르게 될 거고요. 아까 봤던 이천 땅 주변으로 해서도 꽤 많은 발전이 있을 거고, 발전이 내 땅에 발전이 없어도 주변 이슈로 인해서 굉장히 많이 오르게 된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땅 입지 특히나 봤을 때 여기는 너무너무나 큰 이슈들이 많은 곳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아까 의뢰주신 땅은요, 지분이지만 향후 앞으로 더 갖고 있으면 있을수록 오를 수밖에 없는 땅이니까 마음 편하게 갖고 계시면서 나중에 매도 타이밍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명히 나중에 누군가가 땅 좀 파세요 하고 연락이 갈 수도 있는 그런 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땅 입지 분석 굉장히 쉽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